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에 접근하기가 힘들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올라갑니다, 내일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올라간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떨어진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릴 수는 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입니다. 이번 종목은 셀트리온 녹화해 볼 겁니다. 셀트리온이 안 본 새에도 저점이 조금씩 좀 높아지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좀 새로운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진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일축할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건 셀트리온이 현재 우리나라와 해외에서 가지는 입지에 따라 우리의 투자 양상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앞으로 셀트리온이 어떤 입지를 갖게 될 것인가, 그리고 그 입지의 바탕에는 어떤 기술력이 있었고 어떤 원리로 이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건가, 어떤 기술력이 있길래, 어떤 비전이 있길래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인가 말씀 좀 드려보고요. 아직도 셀트리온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지금 셀트리온을 몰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대부분이 아마 제대로 모르실 거예요. 셀트리온 있잖아, 우리나라에서 제약주에서 1등이고 이렇게 얘기는 하시더라도 셀트리온이 어떤 배경을 가지고 이 방향으로 갔는지, 지금 그 기술력을 이용해서 어떤 것들이 만들어졌는지 이런 걸 잘 모르실 거예요. 사실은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은요, 건드릴수록 어려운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왜 우리 몸에 관련한 것이고 약국을 좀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연구하고 개발하는 그것들의 약품 이름만 들을더라도 뭐 흔히 말하는 뭐 짐펜트라 이거 네 글자짜리는 진짜 천만 다행이에요. 뭐 주맙으로 끝나는 무슨 약품 한두 개가 아니고, 그죠? 약품 이름만 보더라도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가닥을 잡기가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려보고요. 현재 주가의 상태를 좀 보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에 대해서도 저의 의견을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인데 그게 뭐냐면, 셀트리온이 지금 주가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이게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오를지 내일 오를지, 이때쯤 되면 오르지 않을까? 슬슬 오를 때가 되지 않았을까? 정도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거 내일 간다, 내일 몇 시, 몇 초에 간다, 아무도 절대 알 수 없거든요. 물론 작전주 같은 경우에는 좀 제외하겠지만 셀트리온은 작전주가 아니죠. 될 수가 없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측한다기보다요, 어떤 상황에 우리가 어떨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이에 대한 것을 정리해둔 공략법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이 셀트리온은요, 정말 너무 유명한 종목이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략법을 만들어 두었고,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략 시도를 했지만 시도한 사람에 비해서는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없는 종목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나도 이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을 지금 갖고 있다거나 아니면 가지려고 하는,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인데 이 공략법을 한번 세워보자고 하니 너무나 경험이 부족하고 이러저러한 환경이 부족해서 공략이 좀 힘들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공략법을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만의 공략법을 만드시면 좋겠다까지 말씀 좀 드려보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보유 플러스 매수해도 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세포배양 연구 1인자 굳건히 자리 잡다는 내용이에요.
지금 셀트리온이 뭐 짐펜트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시장에 공개하고 있는 정말 여러 가지 약품들, 이 새로운 바이오시밀러 약품들의 대부분이 뭐다? 이거 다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단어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셀트리온이 지금 시장에 내밀고 있는 대부분의 약품들이 다 여기에 관련이 있는 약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이 자가 면역 질환이 무엇인지 아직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 단어가 가장 많이 나왔을 시기가 최근에도 한번 있었거든요. 최근 몇 년 새에 있었는데 바로 코로나19 때 나왔었죠. 코로나19 때 자가 면역 질환. 그러니까 이 코로나 치료제를 잘못 먹으니 자가 면역 질환이 생기더라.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자가 면역 질환이 생기더라. 사이토카인 폭풍이라고 다 들어보셨죠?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 아, 저게 코로나 때문이구나 정도로만 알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들어보신지 못한 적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 좀 설명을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은요, 좀 끊어서 봐야 돼요. 자가, 나 스스로가 면역을 하는데 필요한, 뭐가 필요하죠? 세포가 필요하죠. 내 스스로의 세포가 면역을 하는데 생기는 문제에 관련한 질환이라는 거예요. 질병이라는 거죠. 원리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 우리 몸을 구성하는 것들을 좀 세세하게 아주 확대, 확대, 확대해서 들어가 보면 뭐가 나옵니까? 세포가 나옵니다. 셀이라고 하죠. 이 세포는 각각의 역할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세포는 영양분을 흡수해주는, 어떤 세포는 피를 이동하게 해주는, 어떤 세포는 장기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용도가 각각에 맞춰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세포가 하는 일이 예를 들어서 A라는 일을 한다고 치면은 이 A라는 일을 할 수 없게 만드는 항체 세포라고 하죠. 항체. 항체가 뭐예요? 저항체죠. 저항체. 앞을 막아서는 세포가 변이 생겨버린다는 겁니다. 같은 세포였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같은 일을 하는 세포였는데 갑자기 이 세포가 이 A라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겁니다. 자가 면역 질환. 이 세포 배양 기술이 1인자인 셀트리온의 입장에서는요, 사실은 이쪽으로 밀고 싶어서 밀고 갔느냐 이걸 따져보기는 좀 어렵지만 밀고 간 이상 가장 좋은 효율을 보이는 게 이 방향이라는 것은 누구나라도 알 거예요. 그렇게 좀 밀고 가고 있는 추세다. 그리고 셀트리온은 지금까지 그렇게 성장을 해왔던 종목이다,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번에 셀트리온이 이제 인천 쪽에 3공장이 완성이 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완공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 3공장이 세포 배양 공장이죠. 이때까지 2공장까지 있었을 때는 규모가 큰 애 정도였는데 이 3공장까지 완성이 되니까 어느 정도로 규모가 커졌느냐? 바로 이 아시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세포 배양 공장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세포 연구를 하고 배양을 하고 이 배양과 연구 기술을 통한 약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 관련해서 전 세계적으로 풀려있는 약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셀트리온은 지금 뭐 하는 기업이에요? 바이오시밀러 기업입니다. 그러한 약품들을 그대로 베껴다가 새로운 걸 좀 만들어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다른 약품 성분들을 이용해서 같은 효과를 만들어내면서 가격은 싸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바이오시밀러 기업은요, 능력이 없어서 신약 개발을 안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신약 개발을 계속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 약품들의 가이드라인대로 이 약품들 원래 시장에 풀려있는 약품들과 효능과 효과는 동일하지만 들어가는 모든 성분들이 다르게 만들려면 그만큼의 기술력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걸 위해 3공장이 지금 완공이 되고 있고, 이러한 아시아 최대 규모의 3공장까지 활용을 한다면 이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관련 분야에서는요, 셀트리온이 뻗어나간다 그랬을 때 이를 막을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자가 면역 질환 발병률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미국으로 넘어갔을 때 비전이 상당히 좋은데, 유럽은 뭐 하물며 당연하겠죠. 이 미국 전체 인구만 두고 보더라도 여기에 7% 이상이 자가 면역 질환을 겪고 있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10%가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많은 발병률을 보이고 있고 지금까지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약품들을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다 플러스 알파로 업그레이드 되거나 마이너스 알파로 가격이 낮아지는 이런 약품들을 풀어주는 게 이러한 매출을 끌어오는데 가장 효율적이라는 것이죠. 그런 방향에서 셀트리온이 세포 배양 연구를 지금 완전히 자리를 잡고 있고, 굳건히 지금 자리를 잡았는데 우리나라에서 자리 잡고 미국과 유럽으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집중해봐야 되는 게 바로 뭐다? 미국은 FDA 승인을 계속 임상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는 걸 봐야 될 거고요. 반대쪽인 유럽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쪽을 지금 본격적으로 공략을 해가고 있어요. 지금 품목 허가들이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불과 지난주, 그 지난주만 하더라도 뭐 미국에서 짐펜트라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 다음 주부터 유럽 시장 뭐 통과, 뭐 통과, 뭐 통과, EMA에서 뭐 통과해주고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번에는 무엇이다? 바로 우스테키누맙이죠. 스텔라라입니다. 스텔라라. 이 스텔라라에 대해서 품목 허가를 받았다라고 밝혔다는 거죠. 품목 허가를 받았다. 이번 허가를 통해서 유럽에서는 판상형 건선, 건선성 관절염, 크론병 등의 스테키마를 처방할 수 있게 됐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품목 허가라는 얘기는 판매 허가랑 같은 말이거든요. 즉, 이 다른 병원체 혹은 약국처에서 이런 것들을 판매할 수 있게 되었다. 본격적으로 뭐가 발생한다? 매출이 발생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유럽의약품청 EMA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산하 약물사용 자문위원회 여기서 6월 달부터 스테키마에 대해 승인 권고 의견을 냈고, 승인 권고를 냈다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승인을 해줘라, 해주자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승인을 받았다는 거고, 셀트리온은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 영역에서 탄탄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게 되었다는 거죠. 자, 앞서 출시한 여러분들 셀트리온을 조금 해봤다면 램시마 절대 모르실 수 없을 거예요. 램시마 SC 마찬가지입니다. 유플라이마 들어보셨죠? 종양괴사인자 억제제 제품군에 대해서 인터루킨 억제제 스테키마도 허가를 받으면서 이제 셀트리온이 유럽에서 승인을 받았고 앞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포트폴리오 약품이 하나 더 늘었다는 거예요. 램시마, 램시마 SC, 유플라이마, 그리고 스테키마까지. 이렇게 많은 품목을 여러 가지 시중에 풀었다는 얘기는요, 쉽게 말해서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어요. 원래 A라는 약품이 이 시장을, 어떠한 국가의 시장을 지배적으로 갖고 있었어요. 여기 셀트리온이 예를 들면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램시마가 이만큼 차지했습니다. 램시마 SC까지 오면서 이만큼 더 차지했어요. 유플라이마까지 오면서 이만큼 더 차지했는데 여기 한 개가 더 차지한다. 이제 과반수의 매출을 셀트리온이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구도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는 현재 셀트리온의 성장세가 너무나 가파르기 때문이에요.
셀트리온의 성장세가 너무나 가파라서 이전에 매출이 1.6조 원에 이를 정도로 많은 성장을 했는데, 정말 정말 중요한 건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늘리게 되면 지금까지 성장을 해온 속도가 꺾이지 않은 상태로 매출이 늘어나게 된다. 즉 기업의 가치가 아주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사실은 이 서정진 회장이 이 셀트리온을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제약까지 묶어서 하나의 완전체로 만들어서 이러한 절차를 밟으려고 했으나 이제 주주들 반대로 합병이 무산되게 되면서 같이 움직이게 되는 것은 좀 불가능해졌고요. 헬스케어만 좀 포함이 됐죠. 셀트리온이 이제 독자 노선을 걷게 되면서 이렇게 매출을 끌어올리고 본격적으로 승인 허가들을 받아가면서 셀트리온이라는 기업을 완전히 굳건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좀 이 기관들이 엄청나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히려 개인들은 셀트리온이 너무나 진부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세가 많이 줄고 있는데 오히려 외국인들은 뭡니까? 외국인들은 무조건 비전 보고만 매매를 하거든요. 투자 가치가 미래에도 있어야 되는, 그래야만 투자를 하는 그런 주체들이에요. 그게 아니고 이제 기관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100% 뭐죠? 실적이죠, 실적. 기관들이 실적을 올릴 수 있는 종목. 그런 종목들만 공략을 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뭐가 가능하죠? 공매도가 가능해요. 공매도. 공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락이든 상승이든 어떻게든 수익을 좀 비집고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제 개인들 입장에선 그럴 수 없으니 좀 진부하다 느낄 수도 있는 편이긴 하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여기보다는 이쪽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이 갑작스럽게 지금 매수세를 계속 폭발적으로 늘려가고 있습니다. 보통 이게 떨어질 때는요, 공매도를 이용한다고 기관들 이 보유 수량이 똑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서 여기서 수익을 보게 되는 그런 구조가 생기게 되면서 그 이후에는 숏커버링이나 그래서 반등하는 힘을 이용해서 공매도 물량을 갚아버리고 다시 한번 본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로 많이 매매를 해왔고, 실제로 셀트리온은 기관들의 그런 놀이터였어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지금은 기관들이 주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매수세를 늘려가면서 밑에서부터 자금을 모아간다는 흐름이 이것은 무엇이다? 매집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게 만들어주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하반기 실적주라고 적어놨는데 이 실적은 기관들의 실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셀트리온도 물론 포함이 되긴 하겠지만 뭐 중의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개인들이 관심을 안 보이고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들께서 셀트리온을 지금부터 공략에 들어가신다면 혹은 이미 갖고 있는 분들이 조금 다른 시야에서 이 종목을 관리해 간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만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을 좀 보고 듣고 공부하다 보면 아, 이 종목이 참 좋은 종목인 거 알겠는데 근데 좀 진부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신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생각을 바꾸셔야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해외로 뻗어나가는 제약사들 중에서 바이오시밀러 업종으로는 셀트리온이 거의 독보적이에요.
플러스 이제 알테오젠 정도가 있겠죠. 이 두 가지가 거의 독보적입니다. 거의 독보적인데 이 두 가지 분야가 완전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셀트리온을 공부하기 위해서 알테오젠을 살펴보고 이를 공부하기 위해서 셀트리온을 살펴보고 이런 식의 흐름을 우리가 좀 가져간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셀트리온으로 좋은 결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 개인들 입장에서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처럼 자금력이 막대하지 않습니다. 개인들의 힘을 아무리 모은다 한들 기관들, 외국인들을 합친 것보다 따라갈 수가 없죠. 근데 가장 큰 그거는요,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은요, 독단적인 선택에 의해서 자금을 모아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주체별로의 이 자금력이 너무나 막강하다 보니까 외국인들은 예를 들어 외국인 중에 어떤 그룹이 있다고 치면 그 그룹만 마음을 먹고 매집을 해도 이렇게 표시가 될 정도로 자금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개인들 같은 입장에서 좀 다릅니다. 독단적으로 자금을 모을 수가 없어요. 우리 얼마 전에라고 하면 좀 그럴까요? 코로나 끝난 이후에 동학개미운동이라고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동학개미운동. 그때부터 이제 주식을 하셨던 분들, 안 하셨던 분들도 들어보셨을 만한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동학개미운동, 우리 동학운동 했던 것처럼, 동학농민운동 했던 것처럼 많은 개미들이 다 뭉쳐가지고 자금력, 그러니까 방향성을 하나로 보고 투자를 하니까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더라. 이런 거를 좀 보여준, 정말 좀 이때도 이슈가 많이 됐었지만 그런 운동, 그런 행동들이었는데 사실상 이거 오래 갔습니까? 오래 못 갔거든요. 왜냐면 좀 올랐다 싶으면 나는 빠지려고 빠져버리는 <laughs> 좀 이제 개인적인 생각들이 너무나 각자의 개성이 강하다 보니까 하나로 취합이 돼서 움직이기가 힘들더라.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개인들이 이런 식으로 물량을 팔고 있는 것 또한 그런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보하다 생각하니 나도 진보한데 잡고는 싶은데 진보하다 하니 여러 가지 의견들이 굳어지지 못하고 다른 방향으로 계속 흩어지다 보니까 자금력이 모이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셀트리온의 공략을 하게 되면은 가장 좋은 이점은 다른 개인들이 달려붙어서 주가를, 시세를 그때 우리 동학개미 운동했던 것처럼 끌어올리기 전에 공략을 할 수 있다. 좀 시기상 빠르지만 빠른 만큼 싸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셀트리온의 공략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예요? 저가라는 거예요. 싼 가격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지금 셀트리온 20만 원대 가격이 싼 가격일까요? 비싼 가격일까요? 역사적으로 이 주가의 고가를 좀 비교해서 보자면 높은 가격이죠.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에 접근하기가 힘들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올라갑니다. 내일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올라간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떨어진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릴 수는 있다. 어떻게 잡아드린다고요? 공략법을 통해서 잡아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렸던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공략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저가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되며 고가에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며 이런 것들의 가이드를 적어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 공략법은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에서 다 공개를 하고 싶지만 이제부터는 좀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공략법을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제 이 영상을 그대로 베껴다가 자기들이 활용하는 것까지는 제가 눈 감을 수 있다 이건데, 그로 인한 악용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 공략법을 채팅방에서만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애초에 여러분들께 부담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채팅방 입장하는 방법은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 010-6876-9767번으로 강쌤 셀트리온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드리겠다는 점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발송하신 분들은 100% 이 내용들을 무료로 받게 되실 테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께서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일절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려 봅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공략법만 띄고 알려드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셀트리온만 보실 거 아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여러 가지 물린 종목들이 몇 개씩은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걸 정리하고 싶어 미칠 것 같다는 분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이 그만큼 최근에 좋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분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투자 방향성을 갖고 있는 분들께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종목을 제가 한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들으시다가 이거 내가 평소에 샀던 종목이야, 아니면 이 종목 참 괜찮아 보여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대로 진입하는 것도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 말씀 좀 드려보면서요. 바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다소 좀 부진되려고 했었던 이 반도체 HBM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조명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이 HBM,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AI 반도체의 개발 속도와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소식이 자꾸 들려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적인 내용에서는 SK가 삼성전자를 거의 압도하고 있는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었고 이게 사실로 굳어지고 있었지만 삼성전자가 이제 SK를 포함해서 누구를 뛰어넘었다? 파운드리로 아주 유명한 TSMC까지 뛰어넘었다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 내에서 이러한 내용들에 반응하는 투자자들이 외국인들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폭을 조금 더 뚫고 들어간다면 적어도 여러분들 포트 내에서 유일하게 빨간불을 지켜줄 수 있는 그 정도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부터 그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세대 HBM 3분기부터 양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양산 이후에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고 사용이 되는 것은 빠르면 4분기, 늦으면 내년 초쯤 될 것 같습니다. 그 흐름에 맞춰서 삼성전자가 아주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너무나 잘 먹히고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 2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23년도 동분기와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14조 원 이상 늘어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거의 10조 원이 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날개를 장착을 하고요. 5세대 제품인 HBM3E 8단을 3분기부터 양산하고 4분기에는 12단까지 공급하겠다고 밝혔답니다. 구체적인 고객사는 삼성전자에서 일부러 공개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AMD, 인텔 등 AI 반도체를 만드는 글로벌 기업들이 꼽히고 있고요. 특히나 HBM3 엔비디아 공급이 아주 임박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HBM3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을 선도하는 엔비디아를 뚫은 삼성전자가 HBM 사업을 본격적으로 성장 궤도에 올려놓겠다는 의지다. 자, 그래서 이번에 잡을 종목이 삼성전자냐? 절대 아니고요. 조금 더 제가 이 비전에 대해 먼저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년 만에 TSMC를 넘은 삼성 반도체 HBM 매출이 3.5배가 늘 것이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에서 매매를 하는 사람들 대부분은요, HBM 너무 낙관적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사실 지금 뭐 상용화가 돼서 매출이 막 크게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벌써 HBM 종목들이 이렇게 반응하면 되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실질적으로 이 HBM의 선두주자라 얘기할 수 있는 삼성의 경우에는 이미 HBM 쪽으로 매출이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영업이익이 다시 한번 6조 원을 돌파했고요. 이 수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 세계 파운드리 1위 기업인 대만의 TSMC 매출을 훌쩍 넘어선 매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HBM이 낙관적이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들어선 안 된다는 거죠. AI 거품론이 나올 수 있으나 현재는 시장 태동기라면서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면서 오픈 AI가 성공을 거뒀고 많은 기업들이 AI로 뛰어들고 있다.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AI 산업 때문에 전력 대란이 예상이 된다. 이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AI 산업으로 엄청나게 많이 뛰어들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AI 관련 서비스와 그에 따른 하드웨어 공급이 반드시 필요하죠. AI 기술은 성장하는데 반도체가 그 받침이 되지 못한다면 완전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AI 산업을 성공시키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드웨어 공급이 필요하다. 메모리 매출을 보면 HBM뿐만 아니라 DDR5, 서버 SSD 등도 주요했다. HBM 효과로 뭐가 더 나온다? 낸드 플래시 등으로 연결이 되면서 다른 반도체 부품, 반도체들로 이 매출이 점점 점점 번져나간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전 세계 1위 입지를 확실하게 굳혀가려면 매출부터 확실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 시작점이 누구이다? 바로 HBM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좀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HBM 3세대에서 4세대 개발 과정에서 밀려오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할 지경에 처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가요. 제품 상용화에 필수적인 요소가 빠져있다. 이게 무엇인지 말씀드릴 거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와 관련한 종목입니다.
자, AI 개발 산업의 여파로 고품질 반도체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공급이 수요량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자, 섣부른 공급을 하게 되면 제품 불량률이 커지게 되면서 고객사 러브콜이 끊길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급량을 어떻게든 맞추더라도 이 공급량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본적인 이 불량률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불량률이 그만큼 높아지게 된다면 이 고객사 러브콜이 끊기는 게 당연하죠. 야, 공급량이 조금 부족하면은 이렇게 삼성전자 쪽으로 고집하는 것보다 뭐 SK나 뭐 TSMC 쪽으로 좀 분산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갖고 오는 것들 하자. 여기는 불량률이 적잖아 하면서 삼성전자의 독주를 막아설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완전 세계 1위로 부상하기 위해서, 이제 제대로 된 자리를 잡기 위해서 이런 독점 체제를 구상을 하고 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걸림이 되는 게 무엇이다? 불량률이라는 거죠. 자, 여기 해결책이 나와 있습니다. 기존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제품 완성 이전에 불량을 잡아내는 고수요 대비 HBM 전용 검사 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HBM 전용 검사 장치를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 완성 이후에 검사를 하는 단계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불량률을 낮출지언정 그에 대한 적자를 자꾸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것에 이거 불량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파기를 해야겠죠. 그러면 그만큼의 재고 손실이 생기기 때문에 또 한번 공장을 그 하나를 위해서 또 굴려줘야 돼요. 이건 완전하게 불량을 잡아내는 거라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한 기업이 탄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세계 최초로 HBM IC 검사 장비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기업이 태어났고요. 이 기업은 바로 삼성전자에 이것을 공급을 하고 있다. 자, HBM test handler를 적용하면 불량률 감소, 원가 절감, 생산성 향상 및 고정밀, 고품질 제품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 이게 삼성전자가 이 기업과 계약을 맺은 가장 큰 이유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HBM을 원판 상태에서 조립하고 절단한 상태로 바로 검사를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제품이 완성된 상태에서 불량 나왔습니다 라고 폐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단계에서 불량 생길 겁니다, 불량 생깁니다 라고 말해주기 때문에 완성 이전 단계에서 불량을 잡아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왜 장점이 되느냐? 이 상태에서 불량을 잡아내게 되면 완성까지 들어가는 후공정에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의 가치를 알고 이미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마이크론, TSMC까지도 이 기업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비전들을 가지고 외국인들은 지금 어떤 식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느냐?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 올해 1월달 기준으로 3만에 해당됐던 외국인 매집량이 현재는 14만가량 늘어나고 있다. 350%가량 매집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350%는요, 현재 우리나라 증시에서 이례적으로 정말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많은 매집량이라 말씀을 드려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내가 포트폴리오에 외국인들이 제대로 잡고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증시가 떨어져도 외국인들이 탈출해도 이 종목은 가져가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유할 수 있을 만큼의 종목을 잡고 싶다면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세계 최초로 이 HBM 전용 검사 장치를 만들어낸 이 기업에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정리를 하게 되면 삼성전자가 지금 HBM 쪽으로 매출이 50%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더 크게 증가했고요. 하반기에 HBM3E 비중에 대해서 3세대죠. 이제 4세대는 12월 달부터 내년 초반부에 양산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현재 삼성전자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노조 파업 관련해서는 생산 차질이 아예 없다라고 밝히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 삼성전자 쪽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고 이 물량에 대해서 공급량을 완전히 맞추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검사 장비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세대 HBM은 여전히 국가 산업으로서의 엄청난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현 시대 HBM 경쟁은 좋은 성능보다 낮은 불량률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안해 봤을 때 이 기업을 투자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는 것이죠. 자, 삼성전자의 공식 협력사이자 삼성전자향 검사장비 필수 입점 기업이기도 하고 외국인이 하루에 100억 이하로 폭발적인 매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한 350%가량 매집량이 늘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종목의 목표 수익률은 50에서 70% 이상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해보고 싶다. 이러한 종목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 종목이야말로 24년도에 폭등주가 아닌가, 이렇게 자신있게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여러분들께서 흔들리는 증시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잡고 가고 싶으시다면 적어도 이 종목은 반드시 건드리셔야 된다. 왜냐? 지금부터 최소 26년도까지 약 2년의 시간 동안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절대 빠지지 않는 키워드가 바로 HBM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공략에 들어갈 이유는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만약 매수를 하고 싶으시다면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폭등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보내신 즉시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들을 무료 발송해 드릴 거고요. 현재는 시세 자체가 저가에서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바로 보내시는 분들께서는 최저가 공략에 가능할 것이다. 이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다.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HBM 검사 장비 세계 최초로 이렇게 개발해낸 이 기업, 여러분들께서 포트폴리오에 담아갈 가치가 충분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에 보이는 번호 010-6876-9767번으로 폭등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그 즉시 제가 이 내용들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다는 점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내용을 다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주가의 하락이 언제 나올지 상승이 언제 나올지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몇 날 몇 시 몇 초에 올라간다. 말씀을 아무도 드릴 수 없어요. 하지만 올라갔을 때 어디서 어디까지는 어떻게, 내려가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의 가이드라인은 충분히 연구하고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공략법 꼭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채팅방에 들어오셔야만 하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번호로 강쌤 셀트리온 문자 남기셔서 무료로 모든 내용 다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께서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종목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